이제 여러분이 말하세요. 지만을 사용해서 말해요. 한국어 공부가 어때요? 어려워요. 하지만 재미있어요. 지만을 써서 어떻게 말해요? 확인해 볼까요? 어렵지만 재미있어요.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다음을 보세요. 신발을 왜 안 사요? 디자인은 마음에 들어요. 하지만 사이즈가 작아요. 여러분, 디자인을 알아요? 신발이에요. 모두 신발이에요. 그런데 달라요. 디자인이 달라요. 디자인이에요. 사이즈를 알아요? 하나는 커요. 하나는 작아요. 사이즈예요. 이제 문제를 풀어요. 지만을 써서 말해요. 다 했어요? 디자인은 마음에 들지만 사이즈가 작아요. 라고 할 수 있어요. 같이 말해요. 신발을 왜 안 사요? 디자인은 마음에 들지만 사이즈가 작아요. 잘했어요. 다음을 보세요. 오늘 날씨가 어때요? 바람이 많이 불어요. 춥지 않아요. 이제 문제를 풀어요. 다 했어요? 어떻게 말해요? 네, 바람이 많이 불지만 춥지 않아요. 같이 말해요. 오늘 날씨가 어때요? 바람이 많이 불지만 춥지 않아요. 잘했어요.